안녕하십니까.
네.
홍문표 의원입니다.
예, 원래 원내대표로부터 직접 이야기를 듣고 싶었는데 지금 턱을 다치셔서 말을 하기 어렵다고 해서 저희가 사무총장님 연결했는데 지금 김 대표님 상태는 어떻습니까?
네. 네. 방금 말씀하신 대로 목이 가누기가 좀 힘들 정도고요. 목이 좀 부어있는 상태고 침을 삼키기가 좀 불편해서 말을 하기가 이렇게 자유롭지를 않고요.
네.
뭐 응급치료만 했습니다마는 지금 다시 노숙 단식투쟁에 이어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쾌차를 빌고요. 그리고, 근데 이 사건을 개인의 돌출 행동이 아니라 이제 계획적인 범죄, 혹은 더 나아가서는 배후, 예, 계획적인 범죄일 수는 있겠습니다. 개인이라 하더라도. 근데 배후가 있다고 이제 자유한국당에서 보는 것 같은데 그런 이유가 있나요?
네네. 이건 뭐 한마디로 얘기해서 당 원내대표를 지금 단식 중에 이런 테러를 했는데, 요번에 그 경찰서에서 자술서를 쓴 걸 보니까 홍준표 당대표도 대상자로 두었더라고요.
네. 네네.
이제 이런 것들, 그리고 국회 안이거든요. 여기가 지금 범행 장소가.
예, 예.
이런 곳에 이제 와가지고 단독으로 원내대표, 당대표를 겨냥해서 이 테러를 감행했다는 것은 이게 혼전은 아니다. 틀림없이 여기는 배후가 있을 것이다. 또 조직적인 것이다. 이렇게 저희들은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추정을 하시는 거군요. 어떤 근거나, 다른 이유는 아직은 발견되지 않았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예. 근데 이제 본인
그러나 이제 저희들이 요구하고 있는 이분에 대해서 이 테러자에서 소위 그 핸드폰이라든지 일상생활에 있었던 것을 저희들이 지금 요구를 하고 있어요.
네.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예, 예. 예.
근데 일체 그 부분이 지금 경찰 조사에 있는 게 나타나질 않고 그저 단독이다. 뭐 이렇게만 지금 경찰에서 표현을 해주니까 그 세부적인 내부의 그 뭐 핸드폰을 뭐 5개월이고 6개월이고 이제 썼던 것을 좀 추적을 해서 실체가 나와주면 이 사람에 대한 게 뭐 나올 텐데 그 부분은 아직 경찰로부터 보고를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경찰도 이제 수사 중이겠죠. 예.
네, 뭐 그렇게 봐야 되겠죠.
그런데 또 이렇게 볼 수는 없습니까? 보수층에서도 남북 정상회담에 대한 자유한국당의 최근 대응이라든가 여기에 실망한 층이 있는 것으로 최근 여론조사에서도 나오는데 그런 분들 중에 한 사람 아닐까요?
글쎄, 이 사람이 보수인지 뭐 좌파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본인이 새누리당 지지자였다고 이제 주장을 하니까.
그거는 자기가 하는 얘기, 이 사람이 정당에 가입했다고 처음에 얘기를 했어요.
예.
그래서 저희가 그 검색을 300만이 넘는 걸 다 했습니다.
네네.
근데 뭐 정당에 가입한 일이 없고 지금도 뭐 분명히 지금 질문을 그렇게 하십니다만은 자기는 정당에 가입한 일이 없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런 적은 없고. 네네. 네네.
그러면은 이제 자연 국민이라고 봐야 되는데 이 단식이 부적절하다든지 뭐 판문점을 갔다가 다시 또 국회로 왔다든지 뭐 국회에 와서 이런 소위 테러를 했다는 것은 이것은 뭐 누가 봐도 계획적이면서 뭔가에 참 상당한 의구심을 갖게 만드는 그런 사건 아니겠습니까?
알겠습니다. 배후가 있고 누군가의 사주를 받았다.
네네.
이런 의구심이 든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네.
예, 예.
네.
경찰 수사를 통해 밝혀질 내용 같고요. 자, 그러면 지금 김성태 원내대표가 이 단식을 끝내는 유일한 방법은 여당이 조건 없이 특검을 수용하는 것, 이거밖에 없습니까?
뭐 방금 말씀하신 대로 이 드루킹 사건에 대해서는요, 사실 여론을 조작하고 계획된 상황에서 가짜가 진짜가 되고 진짜 가짜 되고 또 가공인물을 놓고 여론을 조작해서 숫자를 만들어내는 이런 것은 아마 우리 헌정사상 처음일 겁니다, 이게.
예.
그러면 이런 사건은 빨리 특검을 통해서 국민 앞에 밝혀주고 그와 더불어서 지금 산적한 국회 현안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그것을 함께 처리하는 난 지혜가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 질문 요지는 특검 이외에, 조건 없는 특검 이외에 이런, 단식은 끝낼 수가 없다. 국회로 돌아갈 수가 없다. 이런 입장이신 거죠?
그렇게 뭐 단도직입적으로 얘기를 하면은 뭐 할 얘기가 없습니다만은 이거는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국민에게 의구심을 주고 헌정사상 처음 있는 일은 특검을 통해서 빨리 국민에게 밝혀야 된다는 것이 전제 조건이고요.
예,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현안 문제를 처리할 수 있는 지혜가 여당이 이런 장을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그걸 여당이 못 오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알겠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특검을 여당이 받아줘야 하고, 그때 그 협상 테이블에서 다른 현안들도 다 다뤄줘야 되는데, 여당이 특검을 전혀 받을 생각이 없기 때문에 여당 때문에 지금 이런 사태가 벌어진 것이다.
그렇습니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그렇습니다. 네.
예. 무슨 말씀인지 알겠고요. 그럼 24시간 릴레이 단식도 이어진다고 하는데 이건 어떻게 하는 건가요?
네. 어, 우리 국회의원들께서 10명씩 조를 짜서 24시간 지금 방금 얘기한 대로 릴레이식으로다가 그렇게 계속 이어갈 것으로 저희들이 결정하고 어제부터 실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럼 자유한국당 의원분들 여러분들이 24시간씩 끊어서 이제 릴레이 단식을 하는 겁니까?
네네, 네네.
24시간 단식으로 너무 좀 짧지 않습니까? 총장님?
글쎄 뭐 더 할 수도 있는데 지금 이제 선거도 있고 사회적인 여러 가지 상황을 감안한다면은 우리가 김성태 원내대표의 그 의지와 정신을 의원들이 함께한다는 뜻으로 하루씩만이라도 계속 돌아가면서 무기한으로 하자 이랬기 때문에 뭐 하루가 짧고 뭐 3일이 뭐 길고 이런 차원이 아닙니다.
예. 네.
이게.
알겠습니다. 24시간 릴레이, 뭐, 응원은 모르겠는데, 단식이라고 보시니까, 예.
네.
그 점에 있어서 너무 짧지 않냐, 이런 생각도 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요. 자, 한 가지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판문점 선언에 대해서 이제 청와대 혹은 여당에서는 이제 그 국회 비준을 이야기하는데, 이 문제는 자유한국당에서는 어떻게 처리합니까?
글쎄 판문점 비준 지금 말씀하셨습니다만 저는 어이가 없는 것이 우리가 정상회담이 오면 국민에게 이 사실을 알려야 됩니다.
예.
그건 하루나 이틀 후에 대부분이 과거 역대 정부가 이런 그 판문점이나 그 남북 간의 정상회담에서 이러이러한 것을 했노라 하고 발표를 해줬거든요.
네. 네.
지금은 그 과정이 전혀 없이 어느 갑자기 하루 뉴스 틀면은 뭐 한다, 뭐 한다, 뭐 한다 이렇게 나오니까 이 판문점의 내용은 지금 청와대와 김정은이밖에 모르는 겁니다.
판문점 선언은 이제 문장으로 다 나왔지 않습니까?
문장으로 어디 국민에게 발표했습니까?
그, 언론에, 예, 예.
지금 갑자기 유병현 수석이 이놈을 내놓고 언론을 통해서 이걸 찔끔찔끔 흘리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는 안 되죠. 이거를 몇 월 며칠 날 청와대에서 발표하든 아니면 어디에 와가지고 뭐 국회도 좋고 이 국민에게 소상히 발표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몇 월 며칠 날 무슨 일이 있고 무슨 얘기가 있었구나. 이걸 국민이 알아야 되는데 그냥 청와대만 알고 있는 거예요. 김정은이만 알고 있고.
판문점 선언문은 공개되지 않았습니까, 완전히?
그러고서 국민 보고 아니죠. 선언문을 보고 국민 보고 보라고 하는 거는 온당치 못하죠. 그때 그 당사자였던 홍보 책임자였던 청와대 누구 책임 있는 사람이 이 중요한 정상회담의 내용을 그래 신문에 언론에 한번 흘리고 이걸 보아라 해서 되겠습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예.
그 보수적인 설정도 있고.
지금 인터넷상에서 누구나 볼 수 있는데요.
인터넷을 못 보는 사람은 어떻게 하실랍니까, 그럼?
그러면 어떻게 했어야 하는 겁니까?
아, 국민 다 홍보를 해야지요. 보고를 했어야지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걸 언론을 통해서 하는 거 아닌가요?
그러면 라디오로도 듣고 인터넷을 모르는 사람들 볼 수 있는 기회를 국민에게 골고루 줘야지.
예.
인터넷 자꾸 말씀을 하시는데 그 인터넷을 못 보는 사람은 어떡할 거냐 말이에요.
인터넷 못 보는 분들도 있긴 있는데요. 그럼 언론과 인터넷을 통하지 않으면 어떻게 하나요?
아, 대국민 홍보 메시지를 방송을 통해서 하면은 다 누구든지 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방송을 통해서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공개적인 일을 왜 안 하고 인터넷이라는 부분만 지금 주장하시면은 인터넷을 보지 못하는 제외된 국민은 어떤 방법으로 알겠습니까?
예. 언론을 통해서도 인터넷을 통해서도 뭐 다 한 걸로 저는 이해했는데 그걸로는 부족합니까?
자, 보십시오. 제가 한 가지만 예를 들면은 남북 간의 방송 지금 대북 방송 처리하자고 그랬지 않습니까?
예. 네네.
그러면 그것이 그 내용에 들었으면은 전후에 설명을 해주고 해야 되는데 갑자기 그렇게 해놓고 지금 방송을 중단한 것이 아니라 그 건물까지 전부 시설물까지 철거했지 않습니까?
네네네.
시설물 철거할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방송 중단하면 되고.
대북 방송 말씀하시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대북 방송.
예.
그리고 나중에 진짜 평화협정이 되면은 그때 철거해도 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적대 행위를 하지 않기로 합의했기 때문에 철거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합의를 6번의 정상회담에서 그보다 더 합의를 했어도 지금까지 안 지켜졌지 않습니까? 그거 어떻게 믿습니까, 지금? 그러면은 내 얘기는
북한에서도 지금 철거하고 있던데요, 동시에.
그거 우리가 확인되지 않지 않습니까? 그냥 방송만 일방적으로 들을 뿐이지. 그러면은 저는 그런 문제도 우리가 2차적인 문제를 생각해서 방송은 중단하고 그리고 협정이 끝나면은 시설물을 철거하는 것이 나는 맞는다고 생각하는 건데 과거에는 그보다 더한 협정을 했어도 지금껏 지켜진 게 하나도 없어서 오늘의 사태가 벌어진 거 아닙니까?
예. 알겠습니다. 북한을 아직도 그렇게 섣불리 신뢰해서는 안 되는데 너무 쉽게 신뢰할 뿐만 아니라, 예.
그렇습니다. 네네. 네네. 네.
판문점 선언 역시 전 국민이 자세히 알지 못하니까 당장 비준은 불가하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까?
그리고 지금 국회 비준이라고 말씀하시는 어떤 걸 해달라는 겁니까? 그 내용이 있습니까, 지금?
판문점 선언에 대한 내용을 의미하는 것 같은데요. 예.
아니, 판문점 그 내용이 국회 비준을 받아야 할 일이 있는 것이 몇 개 있지만은 예산 관계는 나머지 국회에서 비준 받을 일이 어디가 있습니까?
예.
지금 청와대가 내놓은 카드가 지금 말씀하시는 카드가 뭐를 받겠고 뭐를 어떻게 하겠다는 것이 없이 그냥 두루뭉실하게 청와대 그리고 많은 방송을 통해서 비준해야 된다.
예, 예.
뭘 비준하라는 겁니까 도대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오늘 말씀, 왜냐하면 저희가 또 바로 이어서 우원식 원내대표 연결해야 돼서요.
네네. 네네.
예.
네네. 네.
10분 이상 우원식 원내대표 시간을 잡아먹으셨습니다. <laughs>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이고, 미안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미안합니다. 네네.
네.
일상생활에 있었던 것을 저희들이 지금 요구를 하고 있어요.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예. 예.
그런데 일체 그 부분이 지금 경찰 조사에 있는 게 나타나질 않고 그저 단독이다 뭐 이렇게만 지금 경찰에서 표현을 해주니까 그 세부적인 내부의 그 뭐 핸드폰을 뭐 5개월이고 6개월이고 이제 썼던 것을 좀 추적을 해서 실체가 나와주면 이 사람에 대한 게 뭐 나올 텐데 그 부분은 아직 경찰로부터 보고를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경찰도 이제 수사 중이겠죠. 예.
네, 뭐 그렇게 봐야 되겠죠.
그런데 또 이렇게 볼 수는 없습니까? 보수층에서도 남북 정상회담에 대한 자유한국당의 최근 대응이라든가 여기에 실망한 층이 있는 것으로 최근 여론조사에서도 나오는데 그런 분들 중에 한 사람 아닐까요?
글쎄, 이 사람이 보수인지 뭐 좌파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본인이 새누리당 지지자였다고 이제 주장을 하니까 이 단식을 끝내는 유일한 방법은 여당이 조건 없이 특검을 수용하는 것, 이거밖에 없습니까?
뭐 방금 말씀하신 대로 이 드루킹 사건에 대해서는요, 사실 그 뭐 여론을 조작하고 계획된 상황에서 가짜가 진짜가 되고 진짜 가짜 되고 또 가공인물을 놓고 여론을 조작해서 숫자를 만들어내는 이런 것은 아마 우리 헌정사상 처음일 겁니다, 이게.
예.
그러면 이런 사건은 빨리 특검을 통해서 국민 앞에 밝혀주고 그와 더불어서 지금 산적한 국회 현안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그것을 함께 처리하는 난 지혜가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 질문 요지는 특검 이외에, 조건 없는 특검 이외에 이런, 단식은 끝낼 수가 없다. 국회로 돌아갈 수가 없다. 이런.
안녕하십니까.
네.
홍문표 의원입니다.
예, 원래 원내대표로부터 직접 이야기를 듣고 싶었는데 지금 턱을 다치셔서 말을 하기 어렵다고 해서 저희가 사무총장님 연결했는데 지금 김 대표님 상태는 어떻습니까?
네. 네. 방금 말씀하신 대로 목이 가누기가 좀 힘들 정도고요. 목이 좀 부어있는 상태고 침을 삼키기가 좀 불편해서 말을 하기가 이렇게 자유롭지를 않고요.
네.
뭐 응급치료만 했습니다마는 지금 다시 노숙 단식투쟁에 이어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쾌차를 빌고요. 그리고, 근데 이 사건을 개인의 돌출 행동이 아니라 이제 계획적인 범죄, 혹은 더 나아가서는 배후, 예, 계획적인 범죄일 수는 있겠습니다. 개인이라 하더라도. 근데 배후가 있다고 이제 자유한국당에서 보는 것 같은데 그런 이유가 있나요?
네네.
이건 뭐 한마디로 그거는 자기가 하는 얘기, 이 사람이 정당에 가입했다고 처음에 얘기를 했어요.
예.
그래서 저희가 그 검색을 그 뭐 300만이 넘는 걸 다 했습니다.
네네.
근데 뭐 정당에 가입한 일이 없고 지금도 뭐 분명히 지금 질문을 그렇게 하십니다마는 자기는 정당에 가입한 일 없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런 적은 없고. 네네. 네네.
그러면은 이제 자연 국민이라고 봐야 되는데 이 단식이 부적절하다든지 뭐 판문점을 갔다가 다시 또 국회로 왔다든지 뭐 국회에 와서 이런 소위 테러를 했다는 것은 이것은 뭐 누가 봐도 계획적이면서 뭔가에 참 상당한 의구심을 갖게 만드는 그런 사건 아니겠습니까?
알겠습니다. 배후가 있고 누군가의 사주를 받았다.
네네.
이런 의구심이 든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네.
예, 예.
네.
경찰 수사를 통해 밝혀질 내용 같고요. 자, 그러면 지금 김성태 원내대표.
그래서 당 원내대표를 지금 단식 중에 이런 테러를 했는데 요번에 그 경찰서에서 자술서를 쓴 걸 보니까 홍준표 당대표도 대상자로 두었더라고요.
네. 네네.
이제 이런 것들, 그리고 국회 안이거든요. 여기가 지금 범행 장소가.
예, 예.
이런 곳에 이제 와가지고 단독으로 원내대표, 당대표를 겨냥해서 이 테러를 감행했다는 것은 이게 혼전은 아니다. 틀림없이 여기는 배후가 있을 것이다. 또 조직적인 것이다. 이렇게 저희들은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추정을 하시는 거군요. 어떤 근거나, 다른 이유는 아직은 발견되지 않았고요.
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네.
예. 근데 이제 본인
그러나 이제 저희들이 요구하고 있는 이분에 대해서 이 테러자에서 소위 그 핸드폰이라든지.